자, 여러분, 지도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일본 열도 아주 서쪽 끝 거의 대만 턱 밑에 요나구니라는 작은 섬이 하나 있습니다. 대만까지 거리가 딱 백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어, 이게 어느 정도 거리냐 하면은 서울에서 천안 가는 것보다 조금 더 먼 수준이거든요. 그런데 최근 이곳에 심상치 않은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작년 말에 이곳에 대공 미사일을 배치하겠다라고 공식 발표했거든요. 레이더 기지만 돌리던 섬에 이제는 진짜 창을 꽂겠다는 겁니다. 이게 단순히 섬 하나 지키자는 차원일까요? 절대 아니에요. 올해 일본의 국방 예산이 무려 구조 엔, 우리 돈으로 팔십삼조 원을 찍었습니다. 역대 최고치예요. 더 무서운 건 이 돈의 상당 부분이 적 기지를 직접 타격할 수 있는 장거리 미사일 개발에 쏟아부어진다는 점입니다. 어, 방어만 하던 일본이 이제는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신호죠. 어, 그런데 여기서 중국의 역린을 제대로 건드린 결정적인 한마디가 터져 나옵니다. 일본의 유력 정치인이자 차기 총리 후보로 거론되는 다카이치 총리가 이런 말을 했어요. 대만에 일이 생기면 자위대를 투입할 수 있다. 여러분, 이건 중국 입장에서 보면은 그야말로 선전포고나 다름없는 소리거든요. 중국은 대만 문제를 자기네 내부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거기다 대고 일본 군대를 보내겠다고 하니 얼마나 기가 차겠어요. 중국의 반응은 예상보다 훨씬 더 빠르고 매서웠습니다. 관영 매체인 환구시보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중국을 공격하려는 무기를 만드는데 우리가 원료를 제공하는 게 말이 되느냐라며 아주 대놓고 쏘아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군국주의 부활을 막기 위해 목줄을 죄겠다라고 선언했죠. 그 목줄이 바로 희토류와 원자재 통제입니다. 이건 그냥 정치적인 엄포가 아니에요. 일본 자동차 산업의 중심지인 도카이 지역 경제단체장들이 모인 자리에서는 벌써 이러다 우리 다 죽는 거 아니냐, 아니냐는 비명이 이제 터져 나오고 있거든요. 중국이 단순히 화가 난 게 아니라 일본 경제의 가장 약한 고리를 정확히 파고들기 시작한 겁니다. 사실 일본은 예전에도 이런 경험이 있었죠. 이천십 년 센카쿠 열도 분쟁 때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딱 끊어버리니까 일본이 며칠 못 버티고 바로 손을 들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엔 그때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강력합니다. 이중용도 물품이라는 명분을 내세워서 아예 법적으로 꽁꽁 묶어버렸거든요. 이제 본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일본은 과연 미국의 힘을 빌려 이 위기를 돌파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중국의 압박에 못 이겨 다시 한번 고개를 숙이게 될까요? 지금부터 그 이면에 숨겨진 시나리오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무서운 대목이에요.
중국이 이번에 꺼내든 카드의 이름은 이중용도 물품 및 어, 기술 수출 통제 강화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중용도라는 건 평소에는 우리가 흔히 쓰는 가전제품이나 자동차를 만드는 데 쓰이지만 지금 마음만 먹으면은 미사일이나 전투기 같은 무기를 만드는 데도 바로 투입할 수 있는 물건들을 말해요. 어, 중국 상무부가 어, 올해 일 호 정책으로 이걸 발표했다라는 건 어, 단순히 기분 나쁘다고 던지는 돌멩이가 아니라 아주 치밀하게 준비된 경제적 미사일이라는 뜻입니다. 통제 품목이 무려 팔백 개가 넘어요. 여러분, 팔백 개라고 하면 감이 잘 안 오시죠? 그냥 일본이 첨단 산업을 유지하기 위해 중국에서 사오는 거의 모든 핵심 재료가 포함됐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무기는 역시 뭐 희토류예요. 예, 사실 이 희토류는 어, 산업의 비타민이라고 불리거든요. 양은 적게 들어가지만 어, 이게 없으면은 어, 스마트폰, 예, 전기차 배터리, 심지어 암 치료용 어, 레이저 장비까지 아예 만들 수가 없어요. 중국은 이번에 십이 종류의 핵심 희토류를 이 통제 명단에 꽉꽉 채워 넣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소름 돋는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수출하지 마 수준이었다면은 이번에는 그 대상을 아주 세밀하게 쪼개놨어요. 어, 일본 자위대는 당연하고요. 일본의 방산업체들, 심지어 군사 안보 기술을 연구하는 대학교나 민간 연구소까지 전부 금지 대상으로 묶어버렸습니다. 일본에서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모여서 무기 비스무리한 거라도 연구하려고 하면은 중국산 원료는 꿈도 꾸지 말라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우회로 차단이에요. 중국에서 직접 안 사고 다른 나라 거쳐서 사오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하지만 중국이 바보가 아니죠. 제삼국을 통해서 일본으로 물건을 넘기는 것도 원천 차단하겠다고 공표했습니다. 만약 중국 물건을 일본에 몰래 넘기다가 걸리는 나라나 기업이 있다면은 그들도 똑같이 박살을 내겠다라는 경고예요. 어, 이건 사실상 일본을 향한 공급망의 철의 장막을 치겠다라는 선언입니다. 많은 사람이 에이, 그래도 일본이 기술 강국인데 대체재를 찾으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묻습니다. 자, 이게 바로 사람들이 흔히 하는 착각이에요. 기술이 있어도 원자재 광산 자체가 중국에 쏠려 있으면 답이 없습니다. 희토류를 정제하고 가공하는 생태계는 중국이 지난 삼십 년간 전 세계를 장악해 왔거든요. 당장 오늘부터 중국이 문을 걸어 잠그면 일본의 첨단 공장들은 몇 달 안에 가동을 멈춰야 할지도 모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중국은 한 걸음 더 나갑니다. 일본의 항의에 대해서 너희 반도체 기업들이 중국에 수출 통제할 때는 그게 국제 관행이라며 그럼 우리도 우리 안보를 위해 통제하는 건데 뭐가 문제야 라고 반문합니다. 내로남불 아니냐는 거죠. 일본이 미국 편에 서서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막으려 했던 것에 대해 아주 잔인하게 되갚아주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중국 상무부는 수출 통제를 발표한 바로 다음 날 일본산 반도체용 핵심 화학 물질인 디클로로실란에 대해 반덤핑 조사에 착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잽 뒤에 날리는 스트레이트예요. 원료는 안 팔고 너희가 만든 완제품은 트집 잡아서 안 사겠다라는 전략이죠. 일본 입장에서는 앞뒤로 꽉 막힌 절벽 앞에 선 기분일 거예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건 일본이 이런 상황을 예측하지 못했을 리 없다는 점입니다. 그런데도 왜 다카이치 총리는 그런 위험한 발언을 했을까요? 그리고 일본 경제의 심장부인 도카이 지역의 기업가들은 왜 지금 사색이 되어 있을까요? 이제 우리는 일본이 선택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카드들이 얼마나 빈약한지, 그리고 그게 우리 한국 경제에는 어떤 불똥으로 튀게 될지 살펴봐야 합니다. 자, 이제 일본의 내부 상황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볼까요? 일본 자동차 산업의 중심지에서 들려오는 비명, 그리고 그들이 믿고 있는 유일한 구원투수, 미국이라는 카드가 과연 유효할지 바로 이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일본 경제의 심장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일본 자동차 산업의 메카라고 불리는 곳, 바로 도카이 지역이에요. 아이치현을 중심으로 도요타 같은 세계적인 기업들이 몰려 있는 곳이죠. 어, 그런데 최근 이곳 분위기가 그야말로 초상집 분위기예요. 어, 지역 경제단체장들이 모여서 긴급회의를 열었는데 거기서 나온 이야기들이 정말 처절합니다. 중국이 목줄을 죄어오는데 우리는 손발이 다 묶여 있다는 탄식이 터져 나오고 있거든요. 왜 유독 자동차 업계가 이렇게 난리일까요? 여러분, 요즘 자동차는 그냥 기계가 아니라 굴러다니는 컴퓨터잖아요. 어, 특히 전기차나 하이브리드차에는 강력한 모터가 필수인데 이 모터의 핵심이 바로 희토류로 만든 영구 자석이에요. 중국이 이번에 통제하겠다라고 선언한 품목들이 바로 이 자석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필수 원료들이거든요. 자동차뿐만이 아니에요. 에어컨, 세탁기 같은 가전제품부터 첨단 로봇까지 중국산 희토류 자석이 없으면 일본의 공장들은 당장 내일이라도 멈춰 서야 할 판입니다. 여기서 일본 사람들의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가는 끔찍한 기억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천십 년의 센카쿠 트라우마예요. 당시 센카쿠 열도 분쟁 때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딱 끊어버리자 일본은 단 며칠 만에 백기를 들고 나포했던 중국 선장을 풀어줬거든요. 그때 일본은 뼈저리게 느꼈죠. 아, 자원이 없으면 기술도 무용지물이구나. 그래서 그 이후로 일본이 뭘 했는지 아세요? 차이나 플러스 원이라고 해서 공급망을 다변화하려고 엄청나게 노력했어요. 호주 광산에 투자하고 베트남이나 인도에서 원료를 가져오려고 애를 썼죠. 그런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안타깝게도 절반의 성공에 그쳤습니다. 광산은 다른 곳에서 찾았을지 몰라도 그걸 가져와서 실제 부품으로 쓸 수 있게 정제하고 가공하는 기술과 인프라는 여전히 중국이 전 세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꽉 잡고 있거든요. 결국 일본 기업들은 겉으로는 다변화를 외쳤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중국산 가공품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중국은 이 약점을 정확히 알고 십오 년 만에 다시 한번 칼을 뽑아든 겁니다. 이번엔 그때보다 훨씬 날카롭고 정교하게 말이죠. 자, 그럼 일본 정부는 가만히 앉아서 당하고만 있을까요? 어, 당연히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건 역시 형님인 미국의 힘을 빌리는 거예요. 올해 예정된 미일 정상회담에서 이 문제를 정식 의제로 올려서 미국의 중재를 요청하겠다라는 계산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게 과연 쉬울까요? 지금 미국은 어떤 상황인가요? 그린란드부터 캐나다, 베네수엘라 등등 벌려놓은 일들이 많은 상황이죠. 과거 사례를 보면은 답이 나옵니다. 예전에 중국 전투기가 일본 전투기를 향해 레이더를 조준해서 어, 일촉즉발의 위기가 왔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트럼프 대통령 반응이 어땠는지 기억하시나요? 별거 아니네 라며 아주 쿨하게 넘어가 버렸어요. 자기네 일이 아니면 냉정하게 선을 긋는 게 지금의 미국입니다. 과연 미국이 일본의 희토류 사정 때문에 중국과 전면적인 무역 전쟁의 리스크를 감수해 줄까요? 일본 정치권에서도 미국만 믿고 있다가는 정말 큰일 나겠다는 회의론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생각할 수 있는 카드는 맞불 작전이에요. 이천십구 년에 일본이 우리나라에 했던 것처럼 반도체 핵심 소재 수출을 규제해서 중국의 아픈 곳을 찌르는 거죠. 실제로 블룸버그 같은 외신들은 일본이 반도체 장비나 핵심 화학 물질 수출을 통제하면은 반도체 자립을 꿈꾸는 중국에 치명타를 줄 수 있다라고 분석합니다. 하지만 이건 그야말로 치킨 게임이에요. 어, 일본이 반도체 소재로 공격하면은 중국은 더 강력한 원자재 봉쇄로 응수할 게 뻔하거든요. 어, 일본의 원로 정치인인 고노 요헤이가 왜 잘못이 있으면 빨리 고치고 오해가 있다면 풀어라 라며 총리에게 쓴소리를 했겠습니까? 지금 일본이 처한 상황이 그만큼 절박하다는 겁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가 최대 시장이자 최대 원자재 공급처인 중국과 정면 충돌하는 것은 사실상 경제적 자살 행위나 다름없으니까요. 결국 일본은 지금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어, 자존심을 굽히고 중국과 타협할 것인가, 아니면 미국의 품에 더 깊숙이 안겨서 경제적 타격을 감수하며 전쟁 가능한 국가로 나아갈 것인가. 이 선택의 결과는 단순히 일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옆 나라인 우리나라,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의 지갑에도 어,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거예요. 이제 자, 그렇다면은 이제부터가 본론입니다. 예, 이런 중일 간의 극한 대립 속에서 실현 가능한 경제 시나리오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시나리오가 현실이 됐을 때 우리는 어떤 주식을 사고 어떤 자산을 팔아야 할까요? 어, 지금부터 시나리오 경제학만의 아주 디테일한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정말 집중해야 할 시간이에요. 단순한 뉴스 브리핑을 넘어 이 갈등이 어떤 결말로 치닫게 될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돈의 흐름이 어디로 튈지 시나리오를 그려봐야 하거든요. 어, 여러분의 자산 가치를 지키기 위해 저는 오늘 두 가지 극단적이지만 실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나리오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전면적인 경제 전쟁의 서막입니다. 어, 이건 정말 최악의 상황이죠. 일본 정부가 중국의 압박에 굴복하는 대신 오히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전략으로 나가는 거예요. 일본이 가진 가장 강력한 카드가 뭐라고 했죠? 바로 반도체 핵심 소재와 장비입니다. 중국이 원자재를 끊었으니 일본은 좋아, 그럼 너희가 목숨 거는 반도체 자립 우리가 확실하게 망쳐줄게 라며 포토레지스트나 디클로로실란 같은 핵심 화학 물질 수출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시나리오예요. 이렇게 되면은 전 세계 공급망은 그야말로 대혼돈에 빠지게 됩니다. 어, 중국의 반도체 공장들이 멈춰 서면 전 세계 아이티 기기 가격이 폭등할 거고요. 일본의 자동차 공장들이 희토류가 있- 없어서 멈추면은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이 마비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변수가 하나 있어요. 바로 트럼프 리스크입니다. 어, 만약 미국이 이건 너희 둘의 싸움이니 알아서 해결해라, 대신 우리 미국 기업들의 피해 오면 가만 안 두겠다라고 선을 그어버리면 어떨까요? 일본은 믿었던 형님에게 뒤통수를 맞고 중국은 이때다 싶어서 일본 경제를 완전히 고사시키려 들 겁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안전자산인 금과 달러, 그리고 에너지 관련주 외에는 모든 자산이 하락 압력을 받게 될 거예요. 두 번째 시나리오는 전략적 후퇴와 외교적 타협입니다. 저는 사실 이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봐요. 왜냐고요? 일본은 실리를 따지는데 아주 능한 나라거든요. 지금은 이제 다카이치 총리 같은 강경파들이 목소리를 높이지만 일본 경제의 진짜 주인들인 어, 게이단렌 같은 경제단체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정치적 자존심 세우다가 나라 경제 다 망하게 생겼다라며 정부를 엄청나게 압박할 거예요. 어, 결국 일본 정부가 대만 관련 발언을 슬쩍 수정하거나 중국이 원하는 수준의 경제적 양보를 해주면서 갈등을 봉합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어, 중국 역시 일본을 완전히 죽이는 것보다는 말 잘 듣는 이웃으로 만드는 게 전략적으로 유리하거든요. 이 시나리오로 간다면은 시장은 일시적인 충격 후에 빠르게 회복할 겁니다. 특히 그동안 억눌렸던 일본의 자동차 관련주나 중국 소비 관련주들이 강하게 반등할 가능성이 크죠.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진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시나리오로 가든 이제 공급망의 무기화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됐다는 거예요. 어, 예전처럼 어디 물건 싸게 잘 만들면은 장땡이지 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이 물건을 만드는 원료를 누가 쥐고 있느냐가 그 기업의 생사뿐만 아니라 국가의 운명까지 결정하는 시대가 된 거죠. 자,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굴지의 대기업 씨이오라고 칩시다. 중국이 언제든 희토류를 끊을 수 있다라는 걸 확인했는데 계속 중국에만 의존하시겠어요? 당연히 아니겠죠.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탈중국 공급망 재편이 미친 듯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건 단기적인 유행이 아니라 거대한 시대적 흐름이에요. 어, 자, 그럼 질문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사야 하는데, 어, 우리나라 기업들은 여기서 돈을 벌 수 있을까? 아니면 같이 망하는 걸까? 정말 궁금하시죠? 사실 중일 갈등의 최대 수혜국이 우리나라가 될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거든요. 반대로 우리도 똑같이 중국의 타깃이 될 수 있다는 공포도 공존합니다. 이제 이 복잡한 고차 방정식을 풀어서 우리 대한민국 투자자들이 반드시 주목해야 할 업종과 절대 피해야 할 종목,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rebalancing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가이드를 드릴게요. 이제 진짜 돈 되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이제 시선을 우리 대한민국으로 돌려볼까요? 어, 이웃나라 일본이 중국한테 목줄이 잡혀서 쩔쩔매고 있는 이 상황, 이게 우리한테는 단순히 강 건너 불구경일까요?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에게는 천당과 지옥을 동시에 보여주는 거대한 시험대가 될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아주 냉정하게 우리 투자자들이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할지 그 전략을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키워드는 바로 어부지리, 즉 반사 이익입니다. 일본과 우리는 산업 구조가 굉장히 겹치잖아요. 특히 자동차와 반도체, 정밀 기계 분야에서 일본 기업들이 중국의 보복으로 주춤거린다면은 그 빈자리를 누가 채우게 될까요? 당연히 우리 한국 기업들이 일 순위 후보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도요타나 혼다 같은 일본 자동차 회사들이 희토류 부족으로 하이브리드 모터를 못 만들어서 출고가 늦어진다고 칩시다. 그럼 전 세계 소비자들이 마냥 기다려줄까요? 아니죠. 디자인도 예쁘고 성능도 올라온 현대차나 기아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어요. 어, 실제로 과거에 일본 기업들이 자연재해나 정치적 이슈로 흔들릴 때마다 우리 기업들의 점유율이 껑충 뛰었던 데이터가 수두룩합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일본의 위기가 우리 수출 기업들에게는 거대한 기회의 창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해요. 하지만 여기서 좋아만 하고 있으면 하수입니다. 진짜 결정권자라면 리스크를 먼저 봐야 하거든요. 두 번째 키워드는 남의 일이 아니다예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에 일어났던 요소수 사태 기억하시나요? 어, 중국이 요소 수출을 살짝만 닫았는데도 우리나라 전체가 멈춰설 뻔했잖아요. 일본이 지금 겪고 있는 희토류 고립은 내일 당장 우리에게 닥칠 수 있는 미래입니다. 어, 우리나라도 마그네슘, 흑연, 리튬 같은 핵심 광물의 중국 의존도가 팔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게 수두룩해요. 만약 우리나라가 미국이나 일본과 너무 밀착한다라고 판단해서 중국이 우리에게도 이중용도 물품 카드를 꺼내 든다면 그날로 우리 코스피는 시퍼렇게 멍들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할 때 이 회사는 중국 원자재 의존도가 얼마나 되나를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공급망을 다변화했거나 자체적인 재활용 기술을 가진 기업들이 앞으로는 진짜 대장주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과 자산에 관심을 가져야 할지 삼 단계 실행 가이드를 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자원 안보 관련주입니다. 어, 중국이 문을 닫으면 값이 뛸 수밖에 없는 것들 있죠.
희토류 대체재를 개발하는 기업이나 폐배터리에서 리튬과 니켈을 뽑아내는 도시 광산 관련 기업들을 눈여겨보세요. 이들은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국가 생존 전략의 핵심 파트너가 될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K방산의 재발견입니다. 일본이 왜 지금 저렇게 중국에 두들겨 맞으면서도 미사일을 배치하고 군사력을 키울까요? 동북아시아의 긴장감이 예전과는 차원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불안이 커질수록 무기는 더 많이 필요합니다. 이미 폴란드나 중동에서 실력을 증명한 우리 방산 기업들에게는 이 불안한 정세가 오히려 거대한 수주 기회가 되고 있어요. 세 번째 단계는 안전자산의 비중 확대입니다. 경제 전쟁이 터지면은 주식시장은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어, 이럴 때 내 자산을 지켜주는 건 결국 금과 달러, 그리고 전쟁터에서 멀리 떨어진 나라의 국채입니다. 전체 포트폴리오의 일정 부분은 반드시 이런 안전자산으로 채워두세요. 그래야 시장이 흔들려도 멘탈을 잡고 다음 기회를 노릴 수 있거든요. 삼성전자는 안전한가요? 지금이라도 일본 주식을 팔아야 할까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십니다. 제 대답은 이래요. 기업의 펀더멘털보다 국가 간의 정치를 먼저 보라는 겁니다. 어, 지금은 실적 발표 수치보다 시진핑과 트럼프 그리고 일본 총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가 주가를 더 크게 움직이는 시대니까요. 정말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죠. 경제 논리로만 돌아가야 할 시장이 정치의 인질이 되어버렸으니 말이에요. 하지만 위기 속에 항상 기회가 있다는 말 아시죠? 이제 남들이 공포에 질려 있을 때 우리는 냉정하게 시나리오를 쓰고 준비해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중일 갈등의 결론, 그리고 여러분이 당장 내일 아침 시장이 열리자마자 체크해야 할 마지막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드릴게요. 이 영상의 가장 중요한 마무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긴 여정의 마침표를 찍을 시간이네요. 오늘 우리는 요나구니 섬의 작은 불씨가 어떻게 거대한 중일 경제 전쟁으로 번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파편이 우리 주머니 사정에 어떤 영향을 줄지 아주 깊숙이 들여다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 결정권자들이 가져가야 할 최종 결론은 무엇일까요? 딱 두 가지로 요약해 드릴게요. 첫째, 경제는 이제 정치의 인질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어떤 종목에 투자하시든 기업의 재무제표만큼이나 중요하게 보셔야 할 게 바로 지정학적 리스크예요. 이 회사는 중국이 수출을 막으면 대안이 있는가? 이 질문에 답을 못하는 기업은 아무리 실적이 좋아도 포트폴리오에서 비중을 줄여야 합니다. 둘째, 일본의 위기는 우리에게 잠시 빌려온 기회일 뿐입니다. 일본 자동차와 반도체가 주춤하는 사이 우리 기업들이 반사 이익을 얻겠지만 중국의 칼날은 언제든 우리를 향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정부와 대기업들이 필사적으로 추진하는 공급망 다변화 그리고 자원 외교의 성패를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여기서 승기를 잡는 기업이 향후 십 년의 주도주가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자산 가치를 지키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제가 더 날카로운 시나리오를 분석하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고 더 돈이 되는 시나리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나리오 경제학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현명한 투자하세요.